태극이란 없음에서 있음의 으뜸 창조로 태어났고 우주 근원에 있는 두 에너지의 무한기가 있는 것이 태극이다. 주역.
손태극, 수태극, 손수태극을 맹맹한 추석 이중간 태극 인사 드립니다. 손태극이란 왼손을 아래에 오른손을 위에 놓고 두 손 모아보면 손태극, 수태극, 손수태극입니다. 태극, 모법, 건강제일, 백백만병에 도움받고자 하는 그 시기가 가까이 혹은 멀리 그 어디에 있을지라도 염으로 태극을 그 시기에 두고 용하여 집중해 보면 태극 기운의 묘한 법의 그 시기가 건강제일의 한길로 통한다 라고 할 것입니다. 참조, 용은 일닭이 월이며 이하 일월이라고 그 시기함. 태극연법 일. 마음심, 연법 이. 몸신. 연법 일. 마음심으로 염으로 태극을 그 시기에 두고 태극 기운을 그 시기에 일을 하고 집중한다. 연법 이. 몸신에 달락말락하게 손태극을 그 시기에 두고 손태극 기운을 그 시기에 일을 하고 집중한다. 참조 연법 일, 이. 응용 선등 그 시기시 분연과 집념이 생기지 않도록 태극, 모법, 건강제를 필요시 외워본다. 이상과 응용, 머리, 어깨, 무릎, 발 등의 이상, 머리의 이상, 연법 이를 그 시기한다. 어깨의 이상, 연법 이를 그 시기한다. 무릎의 이상, 연법 이를 그 시기한다. 발의 이상, 연법 이를 그 시기한다. 입마름, 불면증 등의 응용, 입마름의 맛의 응용, 연법 이를 그 시기한다. 응용으로 맛도 그 시기에 두고 그 시기가 무슨 맛이지를 일을 하고 집중한다. 그 시기에 침이 생겨지고 그 시기에 입마름이 해소되어지고 그 시기가 무슨 맛인지도 알 수 있어지고 태극, 묘법, 건강제일의 삶으로 나아가고 좋아지고 등등. 불면증의 색의 응용, 연법 이를 그 시기에 한다. 응용으로 색도 그 시기에 두고 그 시기가 무슨 색이지를 일을 하고 집중한다. 그 시기에 침이 생겨지고 그 시기에 불면증이 해소되어지고 그 시기가 무슨 색인지도 알 수 있어지고 태극, 묘법, 건강제일의 삶으로 나아가고 좋아지고 등등.
침이 생기는 경우 태식한다. 그 시기하면 침이 고이며 한 번 혹은 두세 번에 삼키고 태식을 일을 한다. 참조 태극연법 일, 이, 응용 등을 실행 과정에서 대부분 그 시기에 침이 생기고 고이고 등 등. 태식이란 침의 삼김이 배내 식사이며 이를 태식이라고 일을 한다. 태식이란 배내 호흡이며 이를 태식이라고 일을 한다. 태내 호흡법인 태식을 일반적으로 단전호흡, 공명호흡 등으로 일을 하고 있다. 응용거시기 시의 해결거시기, 맛과 색 등등을 태극연법 일, 이와 응용거시기 시에 체험한 거시기를 댓글에 거시기 해주시면 음양오행과 기육행 등으로 해결 거시기 해보고자 합니다. 예, 응용거시기 시에 짠맛이 느껴지는 경우 짠맛을 어느 정도 줄여서 섭생하시면 해결 거시기로 도움될 것 같습니다. 등 등. 가까이 있지 않는 분에게 손태극의 응용 거시기. 일. 떨어져 계신 분에게 태극연법을 거시기에 거시기를 시작한다고 연락드린다. 이. 태극선을 선택하면서 연법 이를 거시기 한다. 이때 응용 거시기도 거시기 할 수 있다. 삼. 거시기를 마무리하였다고 연락드린다. 태극, 태식, 태식 등으로 백백만병의 거시기에 거시기하여 승리하시고 님의 응용 거시기와 추석의 해결 거시기 등등이 모이고 모아지고서 뒤에는 태극의 묘한 법이 든든함으로 있고 앞에는 건강제일의 강하심으로 있고 태극 묘법 건강제일의 큰 거시기가 세계로 우주로 나가고 나아가고 일월되어지길 바랍니다. 참고 태극시 아프고 어지럽고 등 이상징후 유발 시에는 그 시기를 중지하여야 한다. 손태극을 지금까지 알아보고 알아지고 그 시기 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님이 그 시기 하시고 일을 하시고 큰 든든함, 큰 강하심 등등을 갖기를 바라면서 추석 이중간 두 손 모아보며 손태극하여 태극 인사드립니다. 그 시기 합시다.
손태극이 태극선 등등으로 응용해보길 하면서 일상생활 속의 실용적인 선으로 조금 조금씩 자리매김되어 가면서 마음 건강과 몸 건강에 조금 조금씩이나마 보탬이 있었다고 봅니다. 예를 들면 행보 중 뒷짐 짓고 걷기와 깍지 끼고 걷는 등 걷는 것이 보약인 행보가 현재 있고, 태극 행선 중 태극 기운을 염하여 걷는 방법 등도 마음 건강과 몸 건강으로 나타날 수 있었기에 아래를 참조로 태극선을 즐겨 해보시기, 응용해보시기, 권해보시기 등을 해보시기 해봅시다. 태극선 방법, 태극좌선, 태극행선, 태극와선, 인체의 앞과 뒷부분 등등에 자연스럽게 손태극, 편안스럽게 손태극 둔 상태 등으로 태극선을 한다. 태극심선, 손태극 등을 자연에 맞게 하는 방법. 태극선 내용, 자세, 허리는 세우고 가슴은 펴고 고개는 펴고, 눈, 폐, 사, 개, 육, 시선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사이 및 자연스러운 시선, 편안한 시선, 평상시 시선 등 호흡, 단전호흡 및 자연스러운 호흡, 편안한 호흡, 평상시 호흡 등 분염 및 집념, 태극, 묘법, 건강제일, 수식법, 노래, 염불, 찬송 등. 태극선 주요 용어, 손태극, 수태극, 손수태극. 왼손을 아래에 오른손을 위에 놓고 두 손 모아보면 자연스럽게 손에서 태극이 생기는 것을 뜻함. 자수 엄지와 검지 사이의 골에 우수 이지 끝을 닿게 하여 자연스럽게 모아본다. 태극 인사, 손태극으로 하는 인사, 태식, 배내 음식, 침의 삼김, 태식, 배내호흡, 태내호흡, 단전호흡, 공명호흡. 태극묘법 건강제일, 태극기운의 묘한 법이 건강을 으뜸하게 해준다. 태극기운, 태극을 하다 보면 느껴지는 기운, 태극연법, 일. 마음심연법과 이. 몸심연법 두 가지가 있다. 용, 용을 파자하면 일 더하기 월이며 용 대신 일월이라는 용어로 손태극에서 사용. 일월, 일월이란 용어는 용 대신 손태극에서 사용. 백병 만병, 여러가지 병, 분염, 선도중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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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나는 잡념, 집념, 선도중 계속하여 나타나는 잡념. 거시기 합시다.